안녕하십니까. 아, 주말농장 멋쟁이 농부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어, 유월 십일 토요일입니다. 자, 날씨가 가물가물 흐리고 자, 오후 다섯 시가 좀 되고 있어요. 비 소식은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자, 오늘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. 어, 오늘 뭐 마지막 일 차 적과가 아직 안 끝나서 우리 집사람까지 와서 도와주고 있어요. 아, 정말이지 너무너무 고맙죠. 오늘 뭐 그 가족이 다 내려와서, 여보 여기 한번 인사 한번 해보세요. 우리 저 집사람입니다. 아, 아무튼 뭐 일을 안 하지만 하는 척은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돈, 어, 마무리 적과 뭐 내일 한 뭐 한 오후 한 두세 시면은 다 끝날 것 같아요. 마지막 저 이렇게 송이, 어, 적과를, 어, 하나씩 남겨놓고 도장지도 빼고, 어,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남겨놓고 가지마다, 어, 가지도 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아직은 뭐, 어, 큰 병 없이 잘 자라고 있어. 골프공 만약에 지금 뭐 큰 것들은 골프공보다 더 큰 것들이 있는데, 아, 이 나무는 지금, 아, 후지 미얀마입니다. 자, 아무튼, 어, 여러분께서도, 어, 사과 농사 잘 지시고 중간중간에 저희들이 사과가 커가는 과정을 영상으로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 주말농장 멋쟁이 농부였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여보 안녕. 빠이빠이.